안녕하세요, 올캠퍼입니다. 오늘은 우리 임랑해수욕장에 카프닉을 왔습니다. 차박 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이쪽에서 아쉬운 대로 라면만 간단하게 끓여 먹고 가겠습니다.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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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아이들은 안성탕면, 그리고 와이프하고 저는 너구리를 끓여 먹을 겁니다. 저희 와이프입니다. 방파제인데 요렇게 테트라포트가 아니고 이렇게 시멘트 바닥에 돼 있어 가지고 저희처럼 이제 아이들이 있는 가족들은 안전하게 이렇게 널찍한 방파제에서 이렇게 놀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쪽으로 왔어요. 저희는 오늘 카프닉 하려고 간단히 이렇게 여기다가 그냥 테이블 펴고 노는데, 차박 하실 분들은 이쪽에서 이 view, 작은 항구를 바라보는 view로 차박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와, 맛있겠다. 와, 손 조심해라, 그게.
면 괴롭히기. 면 괴롭히기.
<laughs>
어, 아, 엄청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매운 거 아니야?
이거 매운 라면 아니에요.
항상 어떤 거야 저거?
이거 안성탕면.
알아.
젓가락
나 그만 싫어.
<laughs> 그만.
응.
아, 또 포크.
짠. 맛있게 먹어.
왜 혼자 가는 거야?
이제 우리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우리 라면은 얼큰한 너구리. 봉지 엉망으로 떨어지네. 냄비 작겠는데. 다시. 와, 다시마만 넣었는데 벌써 너구리 라면 맛이 나는 것 같다. 냄새 나는 것 같다. 아, 안 보여드렸다. 우와, 맛있겠다. 오, <laughs> 이거. 알았어. 남겨줄게. 맛있어. 밖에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 것 같다.
Easy as pie, lemon, apple, or cherry.
맛있습니다. 닭꼬치.
Loving you is so very sweet, sweet, sweet. How can it be such a piece of cake?
닭꼬치는 다 좋은데 뾰족한 게 있어가지고
And your smile is the icing.
목 껴서 안 찌르려면 조심해야 돼.
Loving you is a party.
그러나 이렇게
It's sweet, sweet, sweet. How can it be?
올려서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진짜.
You make my Candy-coated heart melt. When you take my hand and I
오늘 꼭 먹고 싶었던 음식이 있습니다. 꼭 먹고 싶었던 음식 뭐냐면
쑥쑥.
물을 조금 붓고 찜기, 와이프 몰래 가져온 찜기, 요거 집에서 밖에서 꼭 먹고 싶었어요. 이게
뚜껑 있나? 뚜껑.
뭐
뚜껑.
있다. 두 개 놓고 사이좋게 마주보고 뚜껑을 닫아주면은 우와, 진짜 맛있다.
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Hey you, yeah, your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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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응, 흙처럼 해.
저희가 차박한 데는 차박지는 저쪽이고, 여기로 쭉 걸어오면 여기 백사장이 있습니다. 여기 임랑해수욕장 백사장인데 저쪽 끝에 저기 요쪽 저기가 임랑해수욕장 입구예요. 입구 쪽은 화장실이 있어요. 저쪽에 이렇게 하룻밤 묵으실 분들은 저쪽에서 차박이나 카프닉을 하시고, 저희처럼 그냥 잠깐 왔다 가실 거면 이쪽에 한적한 곳, 요 백사장을 지나서 요쪽 한적한 곳에 조금 놀다 편안하게 놀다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엄마, 파도 커야지.
화장실은 여기서 우리가 차박한다 여기 요렇게 쭉 오면 요쪽 입구 쪽에 화장실이 있어요. 걸어서 오면 한 5분 거리밖에 안 되니까 진짜 여기 차박하기도 좋고, 와, 여기 저쪽에 서퍼들 재밌어.
와, 신기한 거. 물 찾기 하고 있어. 땅속을 파가지고 돌멩이랑 지금 나무 찾았어.
보물찾기 하고 있어.
아빠, 근데 사람들 왜 저쪽에 왜 뭐 하는 거야?
아, 사람들 저건 서핑이라는 건데 사람들이 널따란 판에 파도가 올 때 그거를 타고
응. 응. 응.
파도를 타는 이게 스포츠야. 저거 재밌어. 파도가 이렇게 올 때 저 판에 같이 실려서 이렇게 타고 노는 거야.
하고, 응. 응.
놀이야, 놀이. 응. 저 봐봐. 사람들 파도 오면 저렇게 웅 타고 노는 거야, 저렇게. 저 봐봐. 저 사람 막 털려고 하지. 응. 파도 타고 놀려고 그래. 응. 우와, 파도 크다. 다시 봐봐. 멋지지? 안 멋져?
아니, 근데
어.
파도가 엄청 크게 오면은 내가 얼마까지 가겠어? 아빠 이거 봐봐. 왜 아빠 이렇게 가겠어?
이거 뭐야?
이거 산.
산이야. 무슨 산?
화산 폭발이 더 튀어나온 그런.
화산 폭발한 산이야. 저는 오늘 머문 자리 깨끗하게 치우고 하루 잘 놀다 갑니다. 차박 오시면 쓰레기는 제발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쓰레기랑 음식물 국물도 바닷가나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 가져오신 냄비에 담아서 운전석 발밑에 안 넘치게 잘 가져가셔가지고 아무튼 아무것도 남김없이 깨끗하게 처리해야 다른 분들이 또 여기 올 수가 있어요.
저는 여기 한 와서 다행인데 한 사람 두 사람이 쓰레기를 계속 버리면 다음 사람들은 여기 차박지는 점점 없어지니까 우리 좋은 곳은 다음 사람이 올 수 있게끔 항상 깨끗하게 잘 관리하는 아름다운 캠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올캠퍼는 오늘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